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동양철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제 금일 기준 7%대 이제 추가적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구간을 보시면 엄청나게 윗꼬리가 깁니다. 자, 지금 현재 위치가 정확하게 딱 이 저항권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한 번 더 눌림을 주고 다시 한 번 더 고점을 높여갈 가능성이 더 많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영상 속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되는 자, 이 테마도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이 내용 말씀드리기 앞서서 정말로 중요한 내용 하나 먼저 체크를 좀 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의 기존 거래 패턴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자, 뉴스 보고 거래하시다가 고점에 물린 경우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거래 방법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자, 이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가격과 테마 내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100% 무료로 자, 이렇게 종가 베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종가로 거래를 해야 되는지, 자, 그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정확하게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자 우리나라 증시의 흐름을 보시면은, 자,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자, 무려 6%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 미증시가 급등을 하면서 자, 그 흐름의 영향으로 우리나라도 이렇게 상승을 한 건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자, 오늘자로는 많이 올랐지만, 자, 그동안의 흐름은 어땠습니까? 자, 계속해서 급락을 했다. 자, 지금 현재 이 관세 관련해서 유예 얘기가 나오면서 시장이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것 같지만, 자, 결국에 바뀐 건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자, 트럼프가 여기서 과연 포기를 할까? 자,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은 아마 대부분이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아마 대답은 no겠죠, no. 다시 한 번 더 관세 얘기는 나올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현재 이 증시가 단기적으로 상단 이 저항 구간에 또 이제 부딪힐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의 계좌는 다시 한 번 더 마이너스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결국 우리나라 증시가 계속해서 이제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그런 시장일수록 우리는 종가를 챙겨가야만 한다. 자, 우리나라 시장에 자, 이 공통적인 모습을 잘 찾아보면은, 자, 여기 보시면 어떻죠? 파란색 캔들이 많죠. 자, 우리나라에는 특징적인 게 이렇게 음봉이 많습니다. 자, 항상 시작하는 가격이 높고 마감하는 가격이 낮다. 자, 항상 우리가 이렇게 떨어지는 가운데 매번 장중에 단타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매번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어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결말이죠. 자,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종가에 매수해가지고 자, 이 구간에 아침에 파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것만 잘하셔도 수익은 저절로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드린 종목 하나씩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하루에 통상적으로 세 종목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이수페타시스를 드렸고요. 자, 매수가는 항상 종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는 아침 9시 시가 변동성이 모두가 똑같이 매도를 하기 때문에, 자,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매수와 매도는 이해가 되는데 중요한 건 뭐죠? 어떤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느냐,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 거잖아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슈 분석 철저하게 해서 드리고 있고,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내용으로만 종목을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으로 드리기 때문에 제가 이제 종목을 드리면 여러분들은 마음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를 매수하는 게 맞을지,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수페타시스의 분봉을 보시면은 자, 시가 변동성이 얼마나 나왔습니까? 자, 무려 18%가 나와줬습니다. 18%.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 투자했다고 하시면은 자, 아침 장초부터 18만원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저랑 같이 이렇게 종가로 거래하시면은 통상적으로 하루에 10에서 15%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그대로 이용해서 거래하는 거기 때문에 자, 종가 베팅 저랑 같이 하시면은 누구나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절대로 운으로 나오는 수익이 아니다. 자, 합리적으로 얻을 수 있는 수익이란 얘기예요. 자, 그 이후의 흐름을 보시면은 자, 역시나 시가 변동성 올려주고 그리고 나서 하락을 했죠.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이 이렇게 시작하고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관망을 할수록 여러분들의 손실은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의 일봉을 보시면은 제가 이 구간에서 드린 거죠. 자, 이 내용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자, 이런 바닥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마음 편하게 매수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날아가고 있는 건 절대 안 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두 번째 종목, 자, 한화비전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아침 시가 변동성에 같이 매도를 하기 때문에 자, 똑같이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한화비전의 일봉을 보시면은 자, 기본적으로 이 종목도 제가 이 구간, 바닥 구간에서 드렸습니다. 자, 매수 타이밍을 놓칠 일이 일단 없었다. 자, 누구나 매수할 수 있었고 그리고 나서 급등을 했기 때문에 누구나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종목의 시가 변동성을 보시면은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18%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100만원 투자하셨다고 하면은 18만원의 수익이 난 거죠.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이 많다라고 하시면은 10만원만 해보셔도 돼요. 자, 이렇게만 거래해도 자, 충분히 수익이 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통상 몇 종목 드린다고 했죠? 세 종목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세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수 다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 중에 하나씩만 여러분들이 하셔도 돼요. 자, 굳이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제발 좀 꼭 해보시라는 거예요. 제발 좀 꼭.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결국에 상승 한번 보여주고 또 하락을 하고 있죠. 자, 결국 우리나라 증시 영향 받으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음봉 만들면서 빠질 수밖에 없어요. 자, 계속해서 보유하면 안 된다라는 거 거듭해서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종목은 제가 클로봇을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수가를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자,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면서 누구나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도 제가 앞서 얘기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이 클로봇의 시가 변동성을 보시면은 자, 14%대 상승이 나왔죠. 자, 오늘 드린 세 종목, 자, 18%대 두 개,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14%대 하나가 나왔습니다. 자, 이런 수익이 여러분들 저랑 같이 거래하면은 매일같이 누구나 얻어갈 수 있는 수익이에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운으로 나오는 수익이 절대로 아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드리는 종목들 하나같이 다 바닥에서 드리고 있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손실을 보는 게 더 힘들다라는 얘기예요. 자, 가끔 유튜브 댓글에 보면은 꿈 같은 거래다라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근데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거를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은 종목 선정이 잘못된 겁니다. 자, 이거는 지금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건 여러분들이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하루에 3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5073-3571로 아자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종가 베팅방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양전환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적으로 1,400원을 말씀드립니다. 자, 추가적으로 조정이 좀 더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하단에 1,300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매수 가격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되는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자, 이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종전 멀었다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 이상 못 참는다. 자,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 자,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 트럼프 젤렌스키와 충돌 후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전면적으로 중지한다. 자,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섹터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 종전. 자, 100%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줬습니다. 자, 트럼프 고위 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협정 체결 관련해서 물밑 대화를 하고 있다. 자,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자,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 여러분들. 광물. 자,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30일 휴전의 동의. 자, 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지금 현재 흘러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100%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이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자, 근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 광물로 잡았죠. 광물. 광물과 자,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 바로 종전, 광물 그리고 미국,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자, 왜 안 됐냐? 자, 광물 관련해서 종전과 엮인 거는 자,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2,000원대 수준인데 자, 변동성 한번 나와주면 최소 7,000원까지는 올라가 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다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5073-3571로 자, 테마라고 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가지고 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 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자, 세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 보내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은 매일같이 10에서 15% 자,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까지 바로 자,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